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호주 필립입니다. 바쁜 화요일이 지나고 수요일을 맞이했어요. 제 일주일 중에 화요일이 가장 바쁜데, 바쁜 이유가 아홉 시 반부터 오전 아홉 시 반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수업이 있어요. 중간에 쉬는 시간이 한 시간이 있는데 그래도 이제 초집중을 오전부터 오후까지 하다 보니까 상당히 피곤한 건 사실입니다. 근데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오후에 수업 하나밖에 없어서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이제 수요일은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네, 제 표정에서도 기분이 좋다는 게 느껴지죠. 아, 그리고 어제 수업을 하면서 그 다음에 요 근래 또 수업을 하면서 또 호주에서 공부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꿀팁 아니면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, 수업 시간에 소극적인 학생보다는 적극적인 학생이 되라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뭐 적극적인 학생이 된다고 해서 교수가 점수를 더 잘 주고 어떤 뭐 포인트가 있는 건 아닌데, 그래도 왜 그런지 두 가지 한 좋은 점을 말씀을 드려볼게요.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있었던 일인데, 이제 한 과목을 듣는데 그게 이제 week eight, 팔 주차에 그룹 프레젠테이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이제 소규모로 이제 팀을 만들었고, 그 팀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교수가 이제 수업 시간에 중간쯤에 이제 채팅으로 이제 한번 팀을 만들어 봐라. 니, 니네 이미 팀이 있냐 뭐 이렇게 질문을 한 거예요. 근데 이제 친구인 사람들은 친구끼리 이제 팀이 됐겠죠. 근데 저는 뭐 친구도 없고 이제 아시안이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, 그때 때마침 이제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이제 채팅으로 비공개로 보낼 수가 있어요. 이제 네 명이 저한테 오퍼를 보냈습니다. 같이 수업을, 아, 같이 과제를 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그 중에 세 명이 오지였고 이제 한 명이 아시안이었는데, 이게 한 명을 선택을 했고, 그래서 또 다른 사람이 이제 합류를 해서 이제 세 명이 이제 과제를 하게 됐어요. 팀 과제를 하게 됐는데, 그러니까 그 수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엄청 적극적으로 이제 수업에 참여를 했거든요. 뭐 교수가 질문을 해도 답변도 열심히 했고, 소규모로 만들어져 가지고 이제 과, 소규모로 이제 팀이 만들어져서 수업을 진행하는 뭐 토의가 있는데, 그런 데서도 열심히 이제 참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, 다른 학생들이 저를 눈여겨봤나 봐요. 그러더니 막 오퍼를 막 보내더라고요. 저도 순간 놀랬는데 좀 뿌듯했고, 어, 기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렵지 않게 이제 그룹 과제를 할 수 있는 팀을 이제 세 명을, 음, 이렇게 만들었는데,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소극적으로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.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카메라를 켜지 않고 뭐 마이크도 켜지 않고 뭐 교수가 하는 말에 대답도 안 하고 소규모 토의를 할 때도 이제 참여를 안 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느끼실 거예요. 딱 두 분류의 학생이 있는데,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들과 이제 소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들이 있어요. 소규모, 소극적으로 한다고 해서 뭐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수업 시간에 좀 소극적이라는 거죠.
그런데 이제 그 소극, 소극적으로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팀을 만들지 못한 분들이 꽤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이제 교수가 랜덤으로 돌려서 너는 누구랑 짝하고 너는 누구랑 짝하고 뭐 이렇게 정해주게 됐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소극적인 학생들하고는 짝을 하는 게 좀 부담스러웠었어요. 왜냐면 그룹 과제를 하게 될지라도 이제 그들이 얼마나 참여를 하게 될지 모르, 모르고 그다음에 저만 또 뭐 독박이라고 하나요? 쓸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적극적으로 하는 학생들 세 명이 모여서 이렇게 그룹 과제를 할 수 있는 게 저는 상당히 기뻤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그룹별로 나눠서 잠시 채팅을 했는데 거기서도 이제 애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 자신들도 소극적인 애들하고 하기 싫었고 적극적인 사람들과 하고 싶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호주에 오셔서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면 우선 첫 번째, 그룹 과제를 할 때 열심히 하는 애들과 짝이 될 확률이 되게 높다. 그리고 내가 대시를 하지 않아도 다른 학생들이 나한테 뭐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에요. 이거 무편집을 하다 보니까 헬기 소리 들리죠? 앞에 병원이 있는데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헬기가 뜨고 있습니다. 이거 어떻게 편집하고 가야 되겠죠? 잠시만요. 네, 오 분 정도 기다린 끝에 헬기가 드디어 이륙을 했습니다. 이렇게 시간이 지난 게 보이죠? 햇빛이 여기까지 이렇게 온 거 보이시죠? 네, 빨리 진행을 할게요. 네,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수업을 참여하다 보면 교수가 제 이름을 한 번이라도 더 기억을 해준다는 거. 예, 열심히 한다고 해서 적극적으로 한다고 해서 점수를 더 받거나 뭐 보너스를 받는 건 없어요. 그래도 수업 시간에 뭐 이제 온라인을 딱 키면은 예, 교수가 뭐 Hi Philip, how are you라고 한번 인사를 해준다든가, 어, 그렇게 이름을 거론해서 이렇게 인사를 해주는 학생들은 많이 없거든요. 예, 그리고 뭐 수업 시간에 소규모 이제 토의를 할 때 저에게 뭐 질문을 해준다든가, 예, 질문을 받는다는 게 단점일 수도 있는데, 예, 저 같은 경우는 장점이라 생각을 하거든요. 어쨌든 한 번이라도 수업에 더 참여할 수가 있고 내 의견을 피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장점이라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적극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 적극, 적극적인 학생들과 같이 모일 수 있는 시간 아니면은 기회가 조금 더 생긴다는 거. 어차피 호주에 와서 공부를 한다는 거는 더 많은 지식을 배우기 위해서, 그 다음에 좋은 학점을 받기 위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대학교에서 소극적으로 하는 것도 뭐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닌데, 그래도 어차피 공부를 한번 하는 거 적극적으로 공부에 임하는 게, 수업에 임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또 비행기가 지나가서 잠시 멈췄다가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아, 오늘따라 헬기나 비행기가 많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또 호주에서 공부할 때 이제 꿀팁 정보 말씀을 드렸는데, 뭐 꿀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고 한다면 열심히, 그 다음에 또 적극적으로 임하셔서 좋은 점수를 받고, 그 다음에 많은 학생들, 좋은 학생들과 같이 그룹 과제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저는 이 영상을 찍고 또 가서 점심을 먹고 오후 준비, 오후 수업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문서 하나를 봐야 되는데 그걸 보고 수업에 참여를 해야 돼 가지고요. 그럼 저는 이만 오늘 영상을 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